굳게 다지고 바로 다음은 지휘자, 지휘자의 반주와 그리고 제창에 맞추어서 애국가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제창이 있겠습니다.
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하는 핵심 세력이란 말이에요. 우리 태극기혁명 이루가 해가지고 교사들이 적화통일의 전위부대가 되고, 기자들이 연방제 통일의 가짜 평화선동의 선전 선동대원이 되고, 통치자는 자가 온 세계에서 북한 비핵화를 하는데 비핵화의 회방꾼이 되는 이런 대한민국 국가자멸극, 그거 우리가 막기 위해서 나온 우리가 부국의 전사들이란 말이에요. 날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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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수록 여러분 태극기 애국 전사들 신념이 더 굳어지죠?
우리가 옳았구나 하는 것을 이번에 아셈 회의 가도 북한 비핵화 대북 제재 못 풀어. 여러분 결론 보니까 우리가 옳고 문재인 일당, 언론 노조 일당, 정교조 일당, 공무원 노조 일당, 대한민국의 연방제 통일 세력이 헛짓하고 있구나. 이번에 요거는 아셈 회의에서 다 증명되죠? 트럼프 정부 속는 척하지만 대북 제재 모가지 딱 틀어지니까 핵무기 한쪽에 무기를 들었는데 김정은이가 경제적으로 모가지 딱 틀어지가지고 숨 못 쉬는 지경 지금 돼가고 있죠? 그 김정은이에게 숨통 터주려고 정신없이 에이포 용지 고치느라고 아셈 집회 가가지고 에이포 용지 고치느라고 명령받은 바 오다대로 지시받은 바 지령대로 말하려고 거기 호에 빠져가지고 세계 아시아 유럽의 오십일 개 국가 정상들이 모였는데 사진 찍는데 사진에도 못, 참석 못했어. 왜? 북한 비핵화를 결의하고 대북 제재 강화를 결의한 아시아 유럽 국가들의 기운에 충돌되는 기운을 문재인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연이든 필연이든 사진 못 찍게 돼 있어요. 많은 사람들은 의도적으로 요번에 아셈 결의안에 문재인 사진 찍으면은 김정은이한테 구박받을까봐 그래서 일부러 사진 안 찍었는가 하는 그런 의혹 제기 많이 합니다. 자유민주주의 국가라면은.